녹차커피의 성결 기육기 8장 스와사라 빌다시 대답하여르되 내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내 입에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굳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굳게 하시겠는가 내 자녀들이 죽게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죄에 버려두셨나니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아보시고 내 의론 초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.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. 청하건대 너는 예시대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더득한 일을 배울지어다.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이라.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. 그들이 내게 가르치르지 아니하겠느냐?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? 왕골이 진펄이 아니 돼서 크게 자라겠으며, 갈대가 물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? 이런 것은 세순이도 다 아직 뜯을 때가 되기 전에 다른 불보다 일찍 마르느니라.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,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니라. 그가 믿는 것은 끊어지고, 그가 의지하는 것이 거미줄 같은 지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고 굳게 붙잡아줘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. 그는 햇빛을 받고 물이 올라 그 가지가 동산에 뻗으며 그 뿌리가 돌무더기의 설이어서 돌 가운데로 들어갔을지라도 그곳에서 뽑히면 그 자리도 모르는 채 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지 못하였다 하리라. 그 길의 기쁨은 이와 같고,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난 날이라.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, 악한 자를 붙들어주지 아니하시므로, 웃음을 내 입에, 즐거운 소리를 내 입술에 채우시리라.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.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. 아멘.